선관책진 아홉 번째 사자봉 처녀칙 선사보설. 태어나서 온 곳을 알지 못하니 이를 일러 생대라 하고, 네. 온 곳을 알지 못한다. 이것도 있지만 왜 태어났는지도 모르죠. 그죠? 처녀칙 선사라는 분은 어떤 분인가 이제 보겠습니다. 설명을. 유칙 또는 유칙. 네, 한자가 다르네요. 원대 양기파승, 원나라 길안 영천사람, 속성은 다음 처녀. 어릴 적에 화산에서 머리를 깎았고 후에 천목산 유람하다가 중봉 명본선사에게서 천목 본선사 법을이었으며 어제한 그의 법사가 되었음. 원 순제정 원년 천삼백 년대 천삼백사십 년 사자림에 거주했고, 네, 사자봉 다음에 보리정종사 건조, 임제종풍대경 금난리 동성구연 능엄오지 호주시 공원영이 천태와 영명의 교지 공부 정토교 정토문. 네. 이 선관책진이 운서 주갱선사죠. 그 정토문을 한, 네. 파제하여 수행을 책진했습니다. 선종어른. 음. 우리의 이 선사상이라는 것은 염불 따로 화두 따로 또 공안 따로 이렇게 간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죠? 공안선, 염불선, 화두선 이 세 가지가 다 같다고 해야 됩니다. 다르다고 하면 안 돼요. 네, 태어나서 온 곳을 알지 못하니 이를 일러 생대라 하고, 네, 왜 태어났는지도 모르죠. 죽어서 가는 곳을 알지 못하니 이를 일러 사대라 한다. 왜 죽는지도 모르죠. 나벌 삼십 일이 도래하면 다만 수망강난에 떨어짐을 있거늘, 나벌 삼십 일이 오지 않아도 음, 수망강난가 전도몽상에 사는 거죠. 어찌 하물며 절로가 망망하고 업따라 수보함이겠는가. 바로 이 요긴한 일이 있으니 저계가 이 생사의 보경이다. 네, 저 너머의 삶이 있습니다. 저 너머의 세상이 있어요. 그러나 일본풍 서양풍에서는 저 너머의 세상이 없는 겁니다. 우리 선에 있어서, 그러니까 불법, 불도에 있어서 저 너머의 세상, 이것이 무슨 신성이라든가 어떤 범신? 범신이라든가 어떤 샤머니즘, 애니미즘, 토테미즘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의 저 너머라는 것은. 그러나 일본 서양 쪽에서는 음, 이런 저너머의 사상과 철학이 없고 범신 아니면 토테미즘, 애니미즘, 샤머니즘 또는 신성 뭐 이런 거겠죠. 바로 요긴한 일이 있다. 이 일이 있어요. 이 일이 이쪽에는 없는 거예요. 일본풍, 서양풍에서는 이 일이 전해지지도 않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아는 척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제가 보기엔. 그러나 이제 소통과 토론을 해보면 알게 되겠죠. 연기무아공 같은 것, 그러한 것은 이 선사상이 아니죠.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저계가 생사의 보경이다. 이 말, 저계가 생사의 보경이다. 저계가 무엇이죠? 그죠? 저계라고 하면 모두가 지금 일본풍, 서양풍이 꽉 들어찬 상태에서는 이런 것, 뭐 컵을 들거나 주장자를 들거나 이런 것을 저계의 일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저계가 아닙니다. 이 생사의 보경이다. 만약 생사의 업근을 논하자면 즉금 일념이 수성 축색하여 칠 점 팔 도의 불임을 얻는 게 바로 이것이다. 네. 이것이기도 하고 이것을 가지고 생사의 고해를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불조가 대자비를 운행하여 혹 너희로 하여금 참선케 하고 너희로 하여금 염불케 하여 너희로 하여금 망념을 소재하고. 불조가 또 우리의 구산선문이 또 한국과 중국의 한자 문명권의 이 문화가 참선을 하게 하고 그리고 염불하게 하고 그리고 공공성, 공안을 취득하게 하고 이렇게 한 민족이고 한 문화인데 어떻게 요즘에 와서는 어떤 이런 거는 없고 어떤 뭐 명상이라든가 어떤 다른 종류, 어떤 간법이라든가 이로 말미암아 불조가 대자비를 운행하여 혹 너희로 하여금 참선하게 하고 염불하게 하고 망념을 소재하고 본래 면목을 인치하여 저 세세낙낙한 대해탈안을 짓게 했거니와. 그래서 나란 무엇인가 라고 하면 아, 나란 무엇이지? 라고 들어가게 만들었는데 우리 민족은 지금은 나란 무엇인가 라고 하면 삼십칠 조도품 연기무아 공이다 이렇게 이제 성문성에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또 그렇게 가리킨다면 이것은 우리 민족의 문화가 아니다. 이렇게 저는 보겠습니다. 짓게 했거니와 이금의 영험을 얻지 못하는 자는 세 가지 병이 있다. 첫째, 진선지식의 지시를 만나지 못했다. 네. 선지식을 만나기가 어렵죠. 또 선지식도 거의 뭐 없다고 보겠죠. 둘째, 능히 생사대사를 통렬히 가져서 상념하지 않고 유유양양하면서 불각의 무사감리에 타재한다. 네, 선지식을 만나지 못했고 첫째, 그 다음에 생사대사의 중요한 것을 몰라가지고 그죠? 군중심리, 떴다 잠겼다는 군, 군중심리에 빠져서 뭐 벗어날 줄을 모른다. 그것이 전체인 줄만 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세간의 허명불의를 비추어 깨트리지 못하고 놓아내리지 못하고 네, 공공성에 대한 사적 이익을 취함으로써 허구한 날 뭐 재물을 갖다가 뭐 남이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벌 때, 네? 공공성을 배신하고 위배해서 사적 이익을 취해가지고 뭐 일억, 뭐 십억 이렇게 벌어버린다면, 그죠? 이것이 세간의 혐용을 쫓고, 어, 세간의 공공성을 무너뜨리고 사적 이익을 쫓아가는 망연과 악습상에서 안쳐 끊지 못하고 털어 벗어나지 못하고 무엇을? 사적 이익을 경풍이 선동하는 곳에 불가하게 몸마저 어폐 중에 고립하여 동표 서박하여 가나니, 떴다 잠겼다는 것에 이제 흘러가는 거죠. 저쪽에서 뭐 일억을 벌었어. 그 글로 가는 거예요. 이쪽에서 이억을 벌었어. 그럼 이리로 가는 겁니다. 이쪽이 더 많이 벌고 저쪽이 더 많이 벌어. 막 이렇게 가는 거죠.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늙고 병들어 죽어간다. 이제 이런 얘기죠. 진정한 도류가 어찌 이러함을 수긍하리요. 조사의 말씀을 마땅히 믿어라. 뭐 조사, 뭐 불교, 불도 아니더라도 오래 산, 음, 노인분들, 어른들에게 좀 물어보세요. 인생이 무엇인가. 그리고 지나간 삶들의, 우리 선조들의 삶들을 추적 조사를 해보세요. 그죠? 어떻게 사는 게 좋은가? 그 공공성을 배신해서 사적 이익으로 사는 것이 옳은가? 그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역사 속에서 뭐 계속 그러죠. 앞으로도 그럴 거고. 그러니 이것을 다 정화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끊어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어떠한 소명, 뭐 사명이 아닐까. 잡념이 분비하면 어떻게 하수하느냐. 일개의 화두가 철소추와 같다. 쓸수록 더욱 맛나니 많을수록 더욱 쓸고 쓸물 얹지 못하면 목숨을 버려 쓸어라. 오치온을 하다가 빛바램을 하고 염오의욕을 해야 되는데 못하는 거야. 힘들어서 못하고 쓸다가 쓸다가 빛바램을 못하고 염오의욕을 못할 때 목숨을 버려, 버려도 목숨마저 쓸어라. 뭐 이런 얘기겠죠. 어, 수행성에 입각해서 일반인들한테는 좀 안 맞는 얘기지만 수행에 목숨을 건 이들에게는 아마 통철이 와닿는 이야기일 겁니다.
홀연히 태허공을 쓸어 깨트리면 만별천차가 일로로 통한다. 그렇죠. 제 선덕이여 노력하여 금생에 꼭 요각할지니 영겁의 여왕을 받게 하지 말아라. 또 스스로 염불과 참선이 부동하다고 하는 이가 있거니와 참선은 다만 식심하여 견성을 도모하고 염불하는 자는 자성미타와 유심정토를 깨치는 줄 알지 못하나니 어찌 이리가 있겠는가. 네. 여기서 참선은 어, 마음을 알아 견성한다, 직진심 견성 성불한다 라고 하지만 사실 염불과 참선이 다르질 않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르다고 하는 이들도 있다고 하고, 여기서는 이제 참선이 이제 견성도모하고 뭐 염불은 자성미타 유심정토를 깨친다 이러지만 어, 그 두 개가 다른 게 아니에요. 염불선으로 가고 참선으로 가고, 화두선 십 단계에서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송화두부터 시작합니다. 송화두가 염불입니다. 염화두가 염불선입니다. 그러니 염불하고 참선하고 다른 게 아니죠. 화두하고도 다른 게 아니고, 경에 이르되 억불하고 염불하면 현전이나 당내에 필정코 견불한다. 네. 이제 송불이 있고 염불이 있습니다. 그죠? 송불, 염불, 그 다음에 화불, 두불. <laughs> 이미 가로되 현전에 견불한다 했거늘 곧 참선, 참선하여 오도함과 무슨 다름이 있겠는가. 현전에 견불한다. 다른 게 아니에요. 공안선까지 같은 겁니다. 만약 다른 것이 있다면 이제 소통하고 토론해 보면 알겠죠. 그리고 약간씩 공부하는 방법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이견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뭐 토론해 보면 다 드러납니다. 홍문 답해 이르되 단지 아미타불 내자를 가지고 저 화두를 지어 일육시중에 직하에 제시하되 일념이 나지 않음을 이룬다면 계제에 건너지 않고 곧바로 불지를 초월하리라. 네.
바로 염화두, 송화두와 같은 얘기죠. 아미타불을 어, 염화두, 송화두 하는 것처럼 해서 음, 오취온, 네, 오불취온의 상태로 가면 어, 똑같은 거죠. 화두와. 그 다음 지철선사 정토현문. 네, 지철선사 정토현문 여기까지 할까요? 네. 지철선사 정토현문, 염불을 일성하거나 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혹 삼오칠성하고 묵묵히 반문하되 저 일성불은 어느 곳으로 쫓아 일어나는가. 네, 이것이 이제 송불입니다. 어, 나무관세음보살 이제 염불을 할 때도 이제 어, 염불을 하고 송불을 하고 그 다음에 염불이 돼서 그 다음에 화두, 화두 염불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점차. 또 묻되 저 염불하는 것은 이 누구인가 의심이 있으면 다만 간대하여 의심에 가거니와 <clears throat> 만약 문처가 친절하지 않으면 의정이 간절하지 않나니 이를 제거하되 필경 저 염불하는 것은 이 누구인가. 앞에 일문에 물음이 적어지고 의심이 적어지면 다만 염불은 이 누구인가를 향해 자세히 살피고 자세히 물어라. 네, 완전히 뭐 화두 참구문하고 완전히 같은 거죠. 그러니 그러고 보면 지금 이 천삼백 년 전후가 된 거죠. 어, 불법 자체가 선지식이 열, 엷어지고 선지식이 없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스스로 공부를 해나가는 방법에 있어서 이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염불이죠. 염불선. 염불이 가장 쉽고, 그 다음에 이제 염불선으로 이제 한 번 더 뛰어야죠. 그것이 화두선, 화두참구하고 이제 결합이 돼서 아마 오늘날까지 유지가 된 것이 아닌가. 그러니 염불선을 통해서 등력을 한 이들도 아주 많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공안선을 해서 천칠백 공안을 다 남김없이 꿰뚫었다. 그러면 깨달음으로 인정해 드립니다. 그리고 염불선을 해서 염불삼매를 터득했다. 그러면 깨달음으로 인정해 드립니다. 그리고 화두 참구를 해서 화두 타파를 했다. 화두 삼매를 얻었다. 그럼 깨달음으로 인정해 드립니다. 이 세 가지를 낱낱이 어, 그 중에 어느 한 개라도 등력을 했다면 저는 깨달음으로 인정을 해드립니다. 뭐 공안선, 염불선, 화두선 이것이 다르다고 보질 않아요. 평활 곧바로 전문을 없애고 다만 간하되 저 염불하는 것은 이 누구인가 해도 또한 옳다. 네, 완전히 화두 참구군요. 그죠? 이뭣고 송화두하는 놈이 무엇인가? 그죠? 나무 관세음보살. 염불하는 이가 누구인가? 무엇인가? 그죠? 무 하는 이놈이 무엇인가? 해도 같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염불과 공안과 화두가 있는 이유는 바로 공공성의 회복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 탐욕의 이 사적 이익으로 인해서 온 세상이 아주 아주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그죠? 혼란스러워지고 아주 뭐라 그럴까요? 더러워진다고 할까? 아주 저 전쟁의 강기를 보십시오. 리더 하나 잘못 뽑아가지고 역사를 보십시오. 수천 년 동안에 그 왕권 신분 귀족의 세계를 보세요. 아, 그들이 뭔데 수많은 이 대중을 전쟁의 강기로 이끌어가서 죽어나가게 만들죠. 그죠? 이러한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어, 제약막작 중선봉행이라는 어, 칠불 통계는 드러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선사상 어, 선의 사명, 숙명, 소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투철하게 이 선관책진은 이제 제시를 하고 서장 선관책진을 통해서 이제 공부를 해서 화두선 십 단계 화두하는 이라면, 염불하는 이라면 염불삼매를 터득하고, 공안 삼매를 얻는 이들은 공안을 투과해서 전등록, 그죠? 오등회원, 선문염송 이런 것, 종용록, 벽암록 이런 것을 다 투득해서 다 견지에 오르면 천칠백 공안에 다 투과를 하면 그것이 깨달음이다. 그리고 여기 나온 것처럼 염불을 해서 저 염불하는 이가 무엇인가 누구인가 터득을 하면 이제 깨달은 이고, 화두 삼매에 도달해서 화두타패를 하면 깨달은 것이다. 그런데 요즘은 그저 일본풍 서양풍에 의해서, 어, 이런 것이 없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없는지 가봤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